모래와의 싸움으로 축적된 모든 데미지가 이곳이다. 대신이 된다고 한다면 그 말대로 네가 이 고통을 받아라. 그냥이라도 죽을 것 같은 네가 이것을 견디는 것은 불가능. 죽음에 다다른다. 시험해봐라. 어떠냐?
장소만 바꿔줘.
있어? 으, 놀래키긴 하고. 어이, 그 칠무에 어디? 뭐야 이 피해양은? 어이, 너 살아있는 거냐? 그 녀석은 어디야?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어?
아무것도 없었다.